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4월 24일에 있은 수요일 정기점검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악 앨범에서 작곡을 하게 될 경우 앞으로는 최대 10,000개의 노트를 작성, 연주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으며 이에 따라 악보의 마디수 또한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장비 전이 시스템에 대한 개선 사항인데요. 최근까지는 가모스 심장을 통해 무기를 개량하거나 혹은 술잔 아이템을 통해 액세서리를 개량 및 추출하는 과정에서는 이 상태가 전이된 아이템에 함께 반영되지 않았었는데요. 해서 이에 대한 개선 사항인데 쉽게 말하자면 본장비, 그러니까 기준 장비가 되는 아이템을 A, 복사 장비, 그러니까 전이 시스템이 적용된 장비를 B라고 가정했을 때 기존에는 A 장비에 가모스 심장 혹은 술잔 아이템을 사용해 개량했을 경우 전이 아이템인 B는 개량이 적용되지 않았고, 반대로 이미 개량이 완료된 A 장비를 전이하였다가 추출하였을 경우 B 장비 아이템이 삭제되었던 것인데요. 헌데 앞으로는 A 장비를 개량하게 될 경우 B 장비도 함께 개량이 진행될 것이며 개량이 완료된 A 아이템을 추출하게 될 경우 B 아이템 또한 삭제되지 않고 추출된 상태로 유지된다는 것이죠. 제 기준으로는 이게 상당히 좋은 패치인 게 특히나 아직 장비 세팅이 완료되지 않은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성장 중에 가모스의 심장이라든가 술잔 아이템을 획득하여 사용할 경우 전이 캐릭터 장비에는 이것이 적용되지 않아 굉장히 난감했을 테거든요. 또 고인물들 입장에서도 술잔 세팅을 바꾸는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악세 전이를 풀었다가 다시 연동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었을 텐데, 그럼 그때마다 유료로 판매하는 정제된 연료를 쓰거나 아니면 다음 전이 이벤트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했어야 됐단 말이죠. 실제로 제가 그랬고요. 헌데 앞으로는 그런 추가적인 지출 없이도 개량석을 맘 편히 바꿀 수 있게 되었으니 이건 상당히 좋군요. 고드아이드 무기와 검은별 무기를 서로 교환하는 과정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교환하는 과정에서 아이템 전이 또는 아이템 각인이 해제되지 않도록 변경되었다고 하고요. 이에 따라 교환 과정이 의뢰가 아닌 개량을 통해 진행되도록 마찬가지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소소하지만 상당히 괜찮네요. 개량은 기존과 똑같이 사르는 태양의 결정 아이템을 통해 동일하게 진행되며 마찬가지로 영광 고드아이드는 이후 검은별 무기로 되돌릴 수 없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이 패치의 의미는 앞으로는 좀 더 취향에 맞는 무기 쪽을 선택해서 들고 다니라 인 것 같네요. 어차피 동검별이나 동고드나 능력은 비슷하니까 빨강빨강한 게 좋으면 동검별을, 보라보라한 게 좋으면 동고드를 선택해서 취향껏 들고 다니라 소리 같습니다. 또 생각해보면은 조만간에 무기 이펙트를 바꿔주는 아이템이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아마도 그걸 노리고 이렇게 만들어준 게 아닌가 싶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메디아 지역 메인 퀘스트 종말의 예언을 완료한 뉴비분들께로 보다 명확한 성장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게 앞으로는 이렇게 의뢰의 분기 화면을 노출시켜준다 하네요. 해서 성장에서의 시간을 조금 더 갖고 스토리의 흐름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운명의 굴레 쪽을 선택해주시면 좋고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더욱 실용적인 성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완료 시 전 지역 창고 통합이랑 동우두머리 방어구 선택 상자를 받을 수 있는 벗어난 운명 쪽의 루트를 선택해주시면 좋겠네요.
다음으론 지난번 간소화 업데이트를 통해 통합된 29종의 아이템 지식이 삭제된다 하고요. 또 대양에서 선박의 함포항해 1일 퀘스트를 진행하는 등의 상황에서 함포를 통해 기존보다 더 먼 거리에 있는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었을 경우 의뢰 목표가 달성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대양 몬스터를 처치하는 의뢰 진행 중에 보다 먼 거리에 위치한 몹을 처치했을 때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구 메뉴 UI 소식인데 지난 3월 27일 업데이트를 통해 구메뉴가 종료될 예정임을 안내해드렸을 때 이에 대해 크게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아 그런 분들을 위해 구 메뉴 UI를 예정대로 종료하기보다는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기능을 보완하는 쪽으로 개발해보겠다고 하네요. 와, 이건 좀 감동인데? 저도 구메뉴를 주로 사용하는 유저인데 조만간에 이게 없어진다고 해서 요즘 신메뉴에 익숙해져 보려고 노력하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아, 그래. 이런 게 소통이고 유저들을 위한 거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개발자분들 입장에선 손이 한두 번 더 가는 일일 텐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너무 고맙네요. 4월 26일부터 4월 28일 이번 주죠. 금, 토, 1에 60분씩만 접속하면 크론석 1000개와 생활 버프 아이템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3일 동안 매일 접속하면 엘리의 신비한 묘약이라든가 금음달 최상급 주문서 같은 파밍에 도움되는 아이템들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 주말 중엔 꾸준히 접속해서 달달한 선물들 잔뜩 받아가시면 아주 좋겠네요. 가문 생활 레벨을 통합한 기념으로 4월 25일부터 5월 15일까지 PC방에서 접속 중인 분들을 대상으로 30분마다 다양한 선물 아이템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하루 최대 120분까지만 접속을 유지해주시면 되고요. 이를 달성하게 되면 매일마다 크론석 100개랑 검생 필수 아이템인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 2장, 그리고 운만 좋다면 일확천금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PC방 보름달 상자를 매일 9개씩 가져갈 수 있다 하네요.